지하철 끝에서. 서울 지하철 2호선 마지막 열차. 시계는 이미 새벽 1시를 넘기고 있었다. 차창 너머로 지나가는 불빛들이 흐릿하게 스쳐갔다. 빈 객차 안, 구겨진 셔츠 차림의 남자가 힘없이 앉아 있었다. 그는 무거운 눈꺼풀을 억지로 들어올리며 창밖을 멍하니 바라봤다. 남자의 이름은 태석. 그는 오늘 다섯 번째 면접에서 탈락했다. 최종까지는 잘 가셨는데요. 죄송합니다. 형식적인 메일 한 줄에서 하루 종일 맥이 풀렸다. 겨우 붙잡고 있던 희망도 지하철 끝자락처럼 어딘가로 미끄러져가는 기분이었다. 차가 종착역에 가까워지자 안내방송이 울렸다. 이번 역은 종합운동장, 종합운동장입니다. 열차 운행이 종료됩니다. 태석은 움직일 생각이 없었다. 이대로 이 어둠 속에 사라지고만 싶었다. 문득 객차 건너편에서 한 여자가 눈에 띄었다. 단정한 정장 차림의 그녀는 서류가방을 품에 꼭 끌어안고 있었다. 서로 말은 없었다. 단지 같은 시간, 같은 종착역에 도착한 사람들이었다. 기차가 멈추고 조심스레 여자가 먼저 일어섰다. 그리고 한참을 망설이다가 태석에게 다가왔다. 혹시 괜찮으세요? 태석은 고개를 들었다. 피곤과 허탈이 섞인 얼굴로 여자를 바라봤다. 괜찮습니다. 여자는 한 걸음 물러섰다. 하지만 발걸음을 떼지 못했다. 저도 오늘 힘든 하루였어요. 태석은 놀란 듯 그녀를 쳐다봤다. 생전 처음 보는 사람에게서 이상하리만큼 진심이 느껴졌다. 여자는 가방을 꼭 끌어안은 채 말을 이었다. 하루 종일 울고 싶었는데 울 곳이 없더라고요. 태석은 허탈하게 웃었다. 저도요. 그 말 한마디에 어딘가에서 억눌러왔던 감정이 조금씩 터지기 시작했다. 창피함도, 체면도 이 시간에는 아무 소용없었다. 여기서 조금만 같이 있을래요? 여자는 조심스럽게 물었다. 태석은 대답 대신 고개를 끄덕였다.
지하철 운전원이 다가와 안내했다. 이제 나가셔야 합니다. 막차 운행 종료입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봤다. 그리고 마치 오래전부터 알고 지낸 사람처럼 함께 객차를 빠져나왔다. 바람이 차가웠다. 종합운동장역 광장은 텅 비어 있었다. 커피 드실래요? 여자가 말했다. 태석은 주머니를 뒤적였지만 남은 건 낡은 교통카드뿐이었다. 여자는 태석의 표정을 읽은 듯 고개를 끄덕였다. 괜찮아요. 제가 살게요. 역 앞 구석진 편의점. 둘은 따뜻한 캔커피를 하나씩 들고 나왔다. 가로등 아래 둘은 나란히 앉았다. 회사 그만뒀어요, 오늘. 여자가 말했다. 축하해도 되는 건가요? 태석은 물었다. 여자는 씁쓸하게 웃었다. 모르겠어요. 오랫동안 버티던 직장이었는데 문득 다 무너진 기분이에요. 태석은 커피를 한 모금 마셨다. 달지도 쓴 것도 아닌 그저 미지근한 맛. 저는 계속 떨어졌어요. 취업 준비만 몇 년째예요. 여자는 태석을 바라봤다. 그리고 고개를 끄덕였다. 서로 잘 버텼네요. 그 한마디가 이상하게 따뜻했다. 태석은 문득 하늘을 올려봤다. 새벽 하늘에는 희미한 별 하나가 걸려 있었다. 다들 잘 사는 것처럼 보여서 나만 낙오한 줄 알았어요. 여자도 고개를 들었다. 저도요. 지나가는 차량 소리에 가로등 불빛이 흔들렸다. 둘은 긴 말 없이 나란히 앉아 캔커피를 다 비웠다. 이제 갈까요? 여자가 조용히 물었다. 네. 태석은 자리에서 일어섰다. 둘은 다시 무거운 발걸음으로 역을 향해 걸었다. 각자의 길로, 각자의 새벽으로. 출구 앞에서 둘은 잠시 멈췄다. 오늘 덜 외로웠어요. 고마워요. 여자가 먼저 말했다. 태석도 웃었다. 저도요. 여자는 손을 흔들고 돌아섰다. 작은 뒷모습이 빗속으로 사라졌다. 태석은 그 뒷모습을 오래도록 바라봤다. 그리고 아주 작은, 하지만 분명한 다짐을 했다. 오늘은 무너지지 말자. 내일은 어떤 하루가 올지 모르지만 지금 이 순간, 이 새벽만큼은 견디기로. 지하철은 멈췄지만 삶은 아직 어딘가로 향하고 있었다.